최근 방송된 신랑 수업에서 동완은 결혼을 앞두고 또다시 예기치 못한 위기에 직면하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이미 여러 번의 위기 상황을 겪으며 그동안 성장해왔지만 이번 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고 힘든 상황으로 다가왔다. 결혼이라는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려면 그에 맞는 많은 준비와 신중한 결단이 필요하지만 동완은 이번 결혼 준비 과정에서 점점 더 큰 압박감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다. 결혼식 준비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세부적인 일들을 처리해야 하는데 그 일들이 동완에게는 모두 큰 부담으로 다가갔다. 그는 점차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빠져들었고 그로 인해 심리적인 부담이 커져갔다. 동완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마음의 부담을 점점 더 많이 느끼고 있었다. 그는 여러 차례 이 시기를 넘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것 같다는 고백을 했다. 결혼식 준비를 위한 일상적인 일들부터 시작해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작은 갈등까지 모든 것이 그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고 있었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그리고 결혼 준비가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 점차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동완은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린 후에도 여전히 불안한 마음을 떨쳐내지 못했다. 그가 마주한 상황은 점점 더 복잡하고 그는 점점 더 자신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생각에 휘둘리고 있었다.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 동완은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점차 외부와의 소통이 어려워지고 있었다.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점점 더 멀어져가고 자신이 겪고 있는 불안감을 누구에게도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다는 느낌을 받았다. 외부와의 소통이 단절되면서 동완은 점점 마음속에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가 겪고 있는 감정의 혼란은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이 잘 준비되어 있지 않다는 생각으로 이어졌고 그는 점점 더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극복할 방법을 찾지 못해 혼란스러워했다. 그렇지만 동완은 결국 자신이 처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는 과거에는 모든 문제를 혼자 해결하려 했지만 이제는 혼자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동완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 직면한 여러 가지 감정적인 부담을 덜어내기 위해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기로 했다. 그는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복잡한 감정과 불안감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처음에는 자신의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두려웠지만 결국 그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이해해 주었고 그에게 필요한 조언과 위로를 아끼지 않았다. 동완은 가족과 친구들의 진심 어린 조언과 지원을 통해 많은 힘을 얻었고 그들의 따뜻한 위로 덕분에 점차적으로 마음의 부담을 덜어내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이 결혼 준비를 하면서 마주한 어려움들이 결국은 성장의 기회로 바뀔 수 있음을 깨달았다.
가족과 친구들이 그에게 보여준 사랑과 지지는 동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그들의 지원을 받으며 다시금 결혼 준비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동완의 가장 큰 고민은 결혼을 통해 새로운 가족을 꾸리는 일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이 맡게 될 책임과 역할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불안해했던 것이었다. 결혼을 통해 그는 새로운 삶의 단계에 접어들며 그만큼 더 많은 책임과 역할을 지게 될 것을 알았다. 하지만 이제는 가족과 친구들의 따뜻한 지원 속에서 그는 자신의 불안감을 덜어내고 결혼 준비를 재개할 수 있게 되었다. 그는 점차 마음을 가다듬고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기 위해 필요한 준비와 마음가짐을 다시금 다잡기 시작했다. 이번 별표 신랑 수업 별표에서 동완은 결혼을 앞두고 맞이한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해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그는 과거의 자신과는 다르게 이제는 진정한 성장을 위한 길을 걷기 시작했다. 과거에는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려 했지만 이번에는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쳐 어려움을 극복하려 했다. 이는 동완이 결혼을 준비하면서 한층 성숙해졌다는 중요한 증거였다. 결혼 준비 과정에서의 갈등과 고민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는 것이다. 동완은 결국 결혼을 준비하면서 자신이 마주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은 가족과 친구들의 사랑과 지원임을 깨달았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서 모든 부담을 지고 해결하려 하지 않으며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며 성장하는 법을 배웠다. 결혼 준비라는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 동완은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 속에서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필요로 했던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되었다. 결론적으로 별표 신랑 수업 별표에서 동완은 결혼을 앞두고 많은 어려움과 위기를 겪고 있었지만 가족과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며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지지를 통해 자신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다. 동완의 변화는 그의 결혼 준비 과정에 큰 전환점을 가져왔고 그가 미래에 맞이할 결혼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결혼을 앞두고 겪는 감정의 롤러코스터 속에서 동완은 자신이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깨닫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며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며 동완이 보여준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다.